완전 쫀쫀한 느낌이고, 요거는 약간 스포티한 아니고 약간 갈색감 그 저번 포인트 되는 반팔.
몰래 몰래 네 맘속에 들어가 어느새 넌 내게 빠져들고 있어.
지금 얼른 광화문
한 걸음씩 두 걸음씩 너무 깊이 들어가.
맞아요.
어쩌다 내 맘이 드러나기라도 하면 멋쩍게 웃을게.
프린팅이 진짜 예뻐요. 자수로 되어 있어요. 프린팅이 빨간색도 아니고 갈색 어반타입이라는 브랜드.
사실은 나.
안녕. 방금 퇴근을 하고 집에 왔습니다. 지쳤어요 지금. 오늘 또 지하철도 되게 많이 많이 기다렸어가지고 다름이 아니라 요번 브이로그에는 요즘 무신사 세일하잖아요. 여름 반팔티들 이렇게 영상에 좀 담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고요. 아 힘들어. 하나, 둘, 셋. 아침입니다. 아침. 생각보다 늦게 일어나가지고 <clears throat> 얼른 씻고 옷 갈아입고 워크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바지는 보색 카고 바지 입을 거예요. 제가 작년에 한창 잘 입고 다니던 자주색 테켓 반팔티인데 요즘도 밖에 입고 나가거든요. 잘 때도 종종 입는 티예요. 짠짠짠. 회색 반팔티를 입을 거예요. 아웃스탠딩. 아직 이것도 안 뗐네. 이렇게 팔에도 시보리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하단에도 시보리 들어가 있네. 귀엽죠? 이게 팔 쪽에 시보리가 막 완전 쫀쫀한 느낌이 아니라서 답답하지 않고 살짝 귀여운 느낌으로 딱 마무리돼요. 그리고 제가 이 영상에 나중에 담을 티 한 번씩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요거는 해칭룸의 반팔티인데 가격은 67,000원, 8,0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 어제 하루 정도 입었었거든요. 로고 하나 포인트가 되게 진짜 제대로 된 포인트예요. 여기도 약간 자세히 보면 프린팅도 완전 고퀄로 되어 있어요. 어반타입이라고 약간 스포티한 이런 귀엽지 않나요? 이것도 아웃스탠딩 반팔티입니다. 빨간색은 아니고 약간 갈색과 빨간 그 사이 어느 정도. 그 저번에 보여드린 애프터프레이 갈색 티셔츠. 옛날에 산 건데 이제 여름옷 정리하면서 발견했거든요. 너무 귀여워. 또 목에 이렇게 라인 있는 거 요즘 유행이잖아요. 다시 테켓에 포인트 되는 반팔티입니다. 제가 빨리 준비하고 나가야 돼서 이 정도.
한번 찍어보고 영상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일단 카메라는 계속 켜서 기록을 남겨보겠습니다. 지금 누나가 자고 있어가지고 키키키. 어제 밤 러닝하고 지금 얼른 광화문 가볼 예정이고, 근데 사실은 워크샵이 10시에 광화문에 모이는 거라서 지금 6시 반이거든요. 3시간 반을 일찍 간다? <laughs> 사실은 그 근처 카페가 7시 반에 열길래 노트북 챙겨서 그 카페로 먼저 가보겠습니다. 그 카페도 진짜 예쁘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근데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? 저죠.
세 번째 원우님.
뭐라고? 뭐 말하고 있는 거야?
원우님 사랑해요. 삼세 이혼 장님.
아, 수염을 덜 자르고 왔다. 매국노. 아, 나도 이제 레이저 치료를 하려고. 다 하더라고. 만지면서 더 <laughs> 심해져.
빨개졌어. 되게 분위기 너무 좋아서 각을 찾고 있어. 저는 지금 새로운 티셔츠를 만들기 위한 레퍼런스를 찾아보려고 합니다. 나 못하겠다. 나 유튜브 절대 못해. 될 거야.
지금 발바닥에 모기 물렸대요.
발바닥에 모기 안 물리는 사람도 있어?
난 물려본 적 없어.
거짓말 치지 마.
루플 옆에 빨간색 벽돌. 여기 신화 기념관이라고?
어.
회사에서 1시까지 자유롭게 놀다가 오라고 해가지고 지금 신화에 왔어요. <laughs> 어디 가자고?
아, 일단은 라파르마를 먼저 갈 거고요.
SOA 있네?
소일베이커 그냥 무슨.
아, 다 안 열, 다 늦게 열구나. 그러면 카페 있다가 여기 앞에 르풀 카페 와서 샌드위치 시키고 토마토 주스 시키고.
교양 있게 먹을 건 맛있지?
진짜 맛있다. 아, 진짜 푸릇푸릇하다.
오는 길.
이제 밥 다 먹고 아까 그 신화기념관에 있는 그 그릇 그거랑 보려고. 아, 왜 웃어요? <laughs>
의식하지 않으면 된다 이래요.
한번 나오실래요?
네, 좋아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대로님들.
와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천 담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?
이거는 뭐 하는 거지?
나무를 대고 콘크리트해서 지은
아.
보면 다 자국 남아있어, 나무 자국.
음.
예쁘다. 과일 담아두고 싶다. 빨간 사과.
썩어.
오, 얘 진짜 무거워요.
돌이잖아, 대리석.
아, 대박. 너무 더워가지고 점심시간까지 1시간 남았는데 갈 데가 없어가지고 또 다시 노먼 포스터 전시를 보러 왔어.
유하.
이게 뭐야? 펭수?
유튜버 하이.
펭수는 뭐지? <laughs> 아, 팽아.
팽하.
그거 왜 이렇게 귀엽지?
플로키. 여기 알아? 알 것 같은데?
포키? 짠. 저 이제 점심 회식까지 딱 끝내고 2시 반에 워크샵이 끝났습니다. 박수! 차차차차차차. 아빠 가려고 했는데 웨이팅이 너무 많아서 포키라는 카페에 왔습니다. 아까 낮에 요거 입고 돌아다녔는데 되게 이쁘더라고요. 그리고 막 그렇게 덥지도 않았어. 그래서 다른 옷들 아까 아침에 잠깐 한 장씩 보여드렸잖아요. 걔들도 한번 입은 모습 보여드릴게요. 짠! 귀엽죠? 이 방이랑도 어울리지 않아요? 요건 테켓입니다. 요거는 애프터프레이 프린팅 진짜 이뻐요. 사이즈는 라지고 진짜 폼이 진짜 딱 넉넉하고 여기 팔 부분에 이렇게 자수로 되어 있어요. 프린팅이 아니라. 얘는 프린팅. 아까 요거 테켓도 사이즈 라지입니다. 요것도 아웃스탠딩. 빨간색도 아니고 갈색도 아니고. 요것도 아까 애프터프레이랑 비슷한 그런 핏감이에요. 되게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살짝 화이트에 분홍색 한 방울 들어간 느낌? 짠! 너무 귀엽죠? 이거 좀 귀여운 것 같아. 요거는 어반타입이라는 브랜드고 요것도 라지. 여기 이렇게 두 줄이 너무 귀여워요. 이것도 라지. 이것도 애프터프레이 걔들하고 다 폼이 비슷하네요. 근데 애프터프레이랑 해칭룸은 세일 안 했던 것 같고 아웃스탠딩하고 나머지 애들 되게 세일 기간에 싸게 구매를 했기 때문에 다들 무진장 이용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럴 때 많이 get해두세요.